저는 전북대학교 대형풍동실험센터라는 곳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승호라고 합니다. 저희 센터는 이천사 년도에 국토교통부의 지원을 받아서 이천구 년도부터 현재까지 약 십오 년 동안 풍동실험 관련한 연구 및 공동활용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국내에서는 가장 큰 규모의 대형 풍동 실험 시설을 보유하고 있고, 세계적으로도 네 번째, 다섯 번째 정도 되는 굉장히 큰 시설을 운영하고 활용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여기서 현재 수석연구원으로 근무하고 있고 전북대학교 겸임교수로도 근무하고 있습니다.
직무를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면, 뭐, 풍동 실험이 정확히 뭘 하시는 것?
어, 저는 네, 그 풍동 실험은 그 바람을 인위적으로, 인공적으로 만들어내서 이제 저희가 바람의 영향을 받는 다양한 구조물, 뭐 높은 빌딩이라든지 기, 긴 교량, 장대 교량이라든지 뭐 케이블, 뭐 기타 여러 가지, 뭐 심지어 자전거도 마찬가지고 환경영향평가 등 바람의 영향을 받는 다양한 구조물에 대해서 어, 바람의 영향을 얼만큼 받는지를 평가하는 그런 실험 시설입니다. 그 풍동이라는 곳은 기본적으로 바람을 만들어낼 수 있는 송풍기, 팬과 모터로 이루어지는 일종의 큰 선풍기 같은 게 있습니다. 그리고 바람을 그냥 이제 선풍기처럼 좀 지저분한 바람을 만드는 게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뭐 깨끗한 바람을 만들 수도 있고, 어, 이제 지표면의 마찰 때문에 발생하는 이러한 어떠한 특정의 프로파일을 가지는 어떠한 모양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은 특정 성분이 강화된 뭐 난류 강도가 높다든지 뭐 어떤 바람 특징을 맞춰줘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만들 수 있는 다양한 부대 시설로 돼 있고, 기본적으로 바람의 영향을 이제 풍향에 대한 평가를 하기 때문에 뭐 턴테이블을 통해서 바람의 방향을 바꿔준다든지, 뭐 이제 측정을 하기 위한 아, 힘을 준다든지 압력을 준다든지 풍속을 잰다든지 다양한 것들을 측정할 수 있는 계측 장비, 그런 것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음, 주로 하고 있는 거는 건설 분야, 즉 토목이나 건축의 교량이나 빌딩 같은 거를 짓기 전에 내풍 설계를 하기 위한 풍하중이 필요합니다. 그런 것들을 산출하기 위한 풍동 실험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선박 같은 경우에도 이제 선박을 건조해서 운영, 운영하기 전에 그 선박 선형에 따라서 바람 힘을 얼만큼 받고 저항을 얼만큼 받는지를 확인해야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다양한 제품을 개발하거나 뭐 주변에 흔히 볼 수 있는 간판이라든지 외장재, 방음벽 등등도 바람 영향이 얼만큼 받는지 궁금해서 그런 것들을 평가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저희 풍동을 이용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 분야로는 건설 분야, 조선항공 분야, 그리고 에너지 분야, 기계, 설비, 산업 전반에 걸쳐서 다양한 것들을 수행할 수 있는 곳이고, 그런 기관들과 co-op을 하고 있습니다. 음, 결국 저희는 이제 구조물이 바람에 얼마나 안전하게 설계되는가를 평가하는 거고, 그 제 박사학위 논문 주제이기도 한데 국내 가장 긴 현수교인 이순신 대교를 저희 풍동 연구팀에서 내풍 설계부터 풍동 실험까지 전반에 아울러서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했었고요.
네.
어, 개인적으로는 해당 교량이 어, 당시에는 세계, 세계에서 네 번째로 긴 교량이었는데, 그 비슷한 교량 대비 자중족, 자중이 가장 가볍고 가장 경제적이고 상대적으로 적은 강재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내풍 성능은 굉장히 높은 수준에 올라가는 굉장히 좋은 양질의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낸 프로젝트라서 가장 애정이 가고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프로젝트입니다. 어, 이제 저희가 진행하면서 가장 상충되는 부분이, 저희는 이제 바람에 대한 안정성을 중요시하고 안전과 직결된 걸 해결하기 위한 노력들을 많이 하는데, 간혹 이제 그 발주처라고 하는 시행기관에서 어, 안전보다는 뭐 디자인이라든지 다른 것들을 고려해달라고 요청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이제 기관들을 대응할 때가 가장 힘들고, 예, 예, 상충되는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해 주신.
뭐 구체적으로 국제 공동연구 및 뭐 그런 질문이라면은, 이제 저희도 운영된 지 한 십오 년쯤 돼서 다양한 해외 기관들이 많이 좀 인지를 하고 있고, 어, 가장 가까운 예로 이제 최근에 현재 설계, 이제 막 설계, 아직 설계가 진행 중인 필리핀에 있는 긴 교량이 있습니다. 뭐 구체적인 프로젝트명을 말씀드리긴 좀 그런데, 그 프로젝트를 이제 되게 세계적인 설계 회사와 같이 co-op을 해서 저희가 삼 차원 정규 모형 실험을 진행을 했었고, 그걸 성공리에 이제 보고서 납품을 하고 그 제출을 했었는데, 이제 그걸 크로스 체크하는 이제 그 스페셜 엔지니어가 약 사십 년 이상 경력이 되신 분인데, 그분이 저희 거 레포트를 보시고 이제 본인이 지금까지 사십여 년 근무하면서 평가한 어떤 레포트보다 가장 굉장히 나이스한 보고서를 라고 칭찬을 해줘가지고, 예, 그런 부분의 기억이 많이 남았고, 해외 기관하고 하나 예인데 그런 공동 연구나 해외 프로젝트가 최근에는 예전보다 많이 그 진행을 하고 있고, 저희가 홍보가 많이 돼서 저희 기관이 조금 이제 어, 해외로 좀 많이 진출하고 있는 거를 방증하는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풍동은 말 그대로 바람이니까 태풍에 관련된 걸 하는 거고요.
음,
지진은 이제, 이제 진동대라는 건 다른 걸 이용한 실험할 종목이 다른데, 그 말씀해 주신 대로 저희가 궁극적으로 타겟팅하는 바람은 구조물에 피해를 주는 강한 바람입니다.
네.
그 강한 바람의 대표적인 게 태풍이고, 미국 같은 경우는 허리케인이고, 예, 그런 것들 바람의 특징과 최대 강도를 고려해가지고 상사 법칙을 통해서 이제 축소된 타겟팅된 어떤 값을 맞춰가지고 최대한 실제와 가깝게 실험을 하고 결과를 얻어내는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이제 저는 지극히 제한된, 아니, 좀 specific한 분야로 오랫동안 연구를 해오고 있고, 어, 결국 그, 어, 이제 특정 하나의 분야에서, 어, 본인이 하는 일에 대한 프라이드를 느끼면서 열심히 하면은 그 저희가 이게 성장하는, 저희 센터가 성장하는 것처럼 개인의 역량도 같이 동반, 동반 성, 성장할 수 있고, 이제 우리나라의 역량도 시설의 성장과 더불어 해외 인식이나 그러한 능력들이 상당한 수준까지 같이 올라갔고, 거기에 같이 성장하고 있, 있다는 걸 많이 느끼거든요. 그런, 그런 같은 맥락에서 본인이 건설 분야에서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이제 같이 성장한 우리나라의 그러한 수준과 발맞춰서 이제 해외 나가서도 얼마든지 저희가 크게 강하게 주장할 수 있고, 어, 높은 위치에 올라갈 수 있는 거를 좀 인지하면서 좀, 음, 열심히 이제 자랑스럽게 특정 분야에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이게 시대는 바뀌는 거고, 이제 과거에는 이제 시야도 좁았고 이제 국내 프로젝트에 좀 집중했었다면은 어, 이제 만약에 돌아가고 지금, 지금 같은 환경이라 그러면은 이제 좀 글로벌적으로 많이 co-op을 하고 이제 어, 역량을 키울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조금 더 빨리 접하고 이제 좋은 선진국들의 그러한 것들을 빨리 받아들였으면은 조금 더 빨리 성장하고 이제 좋은 성과들을 좀 빨리 낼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저희 풍동 내부 투시도고 모형인데 지금 저희는 일, 이 층으로 이루어진 실험시설입니다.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바람을 만들어내는 장치가 팬과 모터로 이루어져서 전기를 투입하면은 회전을 하고 회전한 에너지가 바람, 직진성 있는 바람을 만들어내고 우측에서 다섯 개의 팬이 작동을 해서 이 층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바람 진행 방향이 되고 일 층으로 순환을 하는 수직 폐회로 순환식 풍동입니다.
음,
그래서 이 바람을 깨끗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제 부대 시설이 앞에 honeycomb이라든지 스크린 같은 게 있어서 바람에, 바람을 균질하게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원하는 조건으로 지저분한 정도를 만들어준 spire 조도 블록 등을 통해서 앞에 장애물들을 통해서 우리가 실험하고자 하는 특정 위치, 지금 돌아가고 있는 위치에 모형, 축소된 상사 법칙을 통해 축소된 모형을 설치하고 그 모형에 돌려가면서, 즉 바람의 방향을 바꿔가면서 요 모형에 어떤 바람 각도에서 어떠한 액션을 하는지를 체크를 합니다.
음,
풍속도 단계별로 올려가면서 약한 바람부터 센 바람까지 볼 수 있고, 모형을 돌려가면서 풍향각을 바꿔가면서 바람 입사각을 달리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 층과 일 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제 일 층 같은 경우에는 주로 옆으로 긴 교량을, 교량을 실험할 수 있도록 폭이 십이 미터로 곧 길이가 사십 미터거든요.
어,
이제 거기에 맞게끔 시험부의 크기가 정해져 있고, 일 층, 이 층 같은 경우에는 면적이 좀 작으니까 같은 풍량에도 센 바람이 나옵니다.
음,
그래서 그 이 층 같은 경우에는 폭이 오 미터고 높이가 이 점 오 미터라서 여기 빈 시험부 기준으로 최대 풍속이 약 삼십일 미터 per sec가 나옵니다. 움직이는 공탄성 모형이라고 하는데 그러한 탄성 모형을 만듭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바람을 천천히 올려가다 보면은 만약에 진동이 생긴다 그러면, 그 공진이라는 게 생긴다 그러면 어, 특정 풍속에서만, 저희는 lock-in이라고 하는데, 그 진동, 얘 고유 진동수와 최대한 원형을 유지하는 게 첫 번, 그러니까 형, 기본, 기본, 기본 옵션인 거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강성이랑 질량, 이게 무겁고 가볍고 따라서 음, 진동이 생길 수도 있고 안 생길 수도 있거든요.
오, 그쵸.
그거는 철저하게 상사 법칙에 따라서 맞춰야 됩니다.
음.
그래서
너무 잘 버티는데. 어, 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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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려.